확인! 그렇지, 오케이. 또 시간! 시간! 또 10번 찾아.
가야돼, 가야돼.
에이, line up! 뒤에 line up! 태우리 땡겨잡아! 아, 저거 좋아. 준비! Middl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영아, 시영아, 사이드 돌파하면 못 보라 그랬어. 너 멘트 66이라니까. 건우야, 건우야. 아, 저거 좋아. 준비, middle!
올라와 있어 너.
아, 빨리 말해, 뛰지 말고 공이라고. 올라와. 너무 처지고 있어 지금. 성우 나와, 성우 나와. 오른발, 오른발, 성우.
마무리, 마무리. 준비해 빨리.
건우 나와. 에이, 태훈, 잡아.
저기요, 더 당겨 해.
그렇지, 됐어, 오케이, 잘했어. 또.
저기요, 더 당겨 해.
그렇지, 됐어, 오케이, 잘했어. 또.